안녕하세요. 리타의 볼륨을 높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책을 어떻게 고르는지랑 지금 대기하고 있는 아니 읽은 책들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. 일단 내가 책을 어떻게 고르지? 일단은 유튜브에서 책 관련된 영상을 많이 보니까 그쪽에서 소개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 읽고 싶은 책을 찾게 되거든요. 제가 지금 안, 아직 소개 안 해드리고 있는 그 아직 읽고 있지 않은 해드릴 건데 어떤 거냐면 이거 헬렌 니어링의 사랑 그리고 마무리랑 똑같은 작가 헬렌 니어링이랑 스코트 니어링이 같이 쓴 조화로운 삶 이거 있고, 이것도 둘 다 유튜브에서 추천받은 작가랑 책이에요.
않는.
그 다음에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 오프라 윈프리, 이것도 유튜브 통해서 알게 된 거고요. 뭐 유튜브 통해서 알았다기보다는 오프라 윈프리는 여전히 알았, 원래 알았지만 그 오프라 윈프리의 채널을 조금 보게 되다가 새로운 책이 나왔다 뭐 이런 얘기 듣게 돼서 어쨌든 그쪽에서 연결이 돼서 가져오게 된 책입니다. 그 다음에 신과 나눈 이야기, 이거 되게 기대하고 있는데 아직 읽진 않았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초등학교 혹은 그 전, 전쯤이었나? 이게 언제 나왔지? 그 아무튼 나와서 엄청 화제가 됐을 때부터 저희 부모님이 읽으셔서 알고 있긴 했거든요. 저, 저희 집에 책이 계속 있었어요. 이, 이 버전 말고 좀 예전 버전으로 계속 있었는데 그거를 부모님이 정말 여러 번 읽으시는 걸 보긴 했어요. 그래서 근데 그땐 너무 어리니까 뭐지? 라고 생각하다가 저 유튜브에서 낭독하는 그 프로, 프로그램 채널 얘기를 조금 듣고 아, 되게 좋다라고 느껴져서 진짜 기-, 거의 이십 년 만에, 이십 년 이상 만에 기회가 된 거죠. 그냥 이런 책이 있구나, 저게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진짜 내가 읽어보겠다고 생각을 하기까지가. 그래서 이거 아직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가져왔습니다. 제가 이북이 없는 책은 이렇게 사고 있어요. 그 이북이 어, 없으니까 그냥 일단 이렇게 샀는데, 물론 저는 실물책을 더 좋아하긴 하지만 그 지하철에서밖에 읽을 시간을 내고 있지 않아서, 근데 제가 언제나 탈 때는 지하철이 진짜 꽉 차 있거든요. 근데 이 그 꽉 차 있는 데서 책을 이렇게 막 들고 그 공간을 차지하고 있기가 좀 안 좋잖아요. 좀 미, 미안하잖아요. 그래서 이북으로 최대한 읽으려고는 하고 있어요. 근데 일단 이북으로 다 나오는 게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, 어, 서점 프로그램 결제된 게 많이 지원을 안 해요. 다 지원을 하진 않아요, 이북을. 또 그래서 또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일단 요새 읽고 있지 않은 책 이렇게 네 권 있고요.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손자의 손자병법.
손자의 손자병법? 제목이 손자병법 맞나? 병법인가 그런 거냐? <laughs> 아무튼 그 책 다 아시는 그 책을 열심히 읽고 있고요. 그거는 이북이 있어서 이북으로 읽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책을 그럼 유튜브 말고 어떻게 골라요? 라고 하면 서점 가서 고르면 되죠. <laughs> 네, 서점 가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 자연히 많은 좋은 책들이 눈에 들어옵니다. 근데 정말 방법이 없지 않은 이상 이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게, 일단 내 눈에 딱 들어오는 책들이면 너무 광고를 많이 한 책이라서 그 그냥 좀 마케팅적으로 많이 치우친 책들도 많거든요. 뭐 제목이 자극적이거나 그런 책들이요. 근데 제목은 제목이잖아요. 제목은 그냥 주장하는 거잖아요. 이런 책이야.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어 너한테. 예를 들어서 유튜브도 제목은 되게 좋아서 들어갔는데 낚시하는 것들 많잖아요. 그리고 제목을 원래 좀 자극적으로 붙여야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. 그래서 본, 그 책의 진짜 내용, 내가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, 그 책의 정말 본질적인 부분이 제목은 아니에요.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좀 오해하고 책을 살 수가 있고, 그래서 뭐 시간이 많으면 서점에서 좀 앞부분이라도 읽어보고 목차 좀 확인하고 어느 정도 한 이십 분이라도 읽어보고 나서 내가 시간을 진짜 투자할 책을 고르는 것도 뭐 괜찮아요. 괜찮은 방법이에요. 그 다음에는 뭐가 있지? 그 다음엔 저거. 아, 내가 지금 현실 세계에서 나의 삶을 살아가면서 부족한 부분, 좀 채워졌으면 하는 부분의 책을 고르면 되는데요. 뭐 저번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뇌과학에 관련된 책, 저, 제 뇌에 대해서 알고 그 메커니즘을 활용하고 싶어서 뇌과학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. 그렇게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나 채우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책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, 음, 그때는 뇌과학 책을 읽다가 지금은 또 저는 비즈니스 책을 많이 읽고 있거든요. 사업 준비를 하니까 비즈니스 책을 많이 읽어서 거기서 도움을 많이 얻고 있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좀 더 알고 싶어하는 분야가 어디지? 나 뭐 공부하고 싶지? 뭘 좀 더 내가 지혜를 갖추면 나의 삶이 나아질까? 이런 분야를 선택을 하셔서 거기에서 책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그 분야 안에서 책을 고를 때 좋은 방법은 그 분야에서 오랫동안 되게 단단하게 자리하고 있는 책이 있어요. 원서? 고전도 있고, 음, 일단 고전, 그 분야의 고전을 읽으면 제일 좋고 쉽, 쉬운 방법이고요.
아니면 뭐 너무 너무 트렌디한 책보다는 고전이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이, 이 방법을 저는 가장 추천을 하고 싶어요. 그냥 책을 읽고 싶긴 한데 나 무슨 책 읽지? 라고 했을 때 그럼 내 삶에서 부족한 부분, 알고 싶은 부분, 그 부분에 대해서 고전을 찾아서 읽는다. 이거를 되게 조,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음. 저는 그 뇌과학 분야의 책들을 읽을 때 그 분야의 고전이 있어요. 근데 그 고전이 되게 어려운 책들도 많거든요. 왜냐면 현대에 나오는 책은 좀 대중적으로 쓰여져 있는데 대중적으로 일반인들한테 좀 오픈하고자 하는 식으로 되게 일반인도 알아듣게 써져 있는데 그 고전은 그런 그냥 고전이잖아요. 그래서 그 분야의 고전이라고 해서 읽긴 했는데 무슨 말인지는 거의 모르지만 넘기면서 나 이 책 다 읽었어, 어쨌든 어쨌든 읽었어 라고 하면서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나는 어 누가 이걸 읽었겠어 라고 하면서. 왜냐면 관심 있는 사람은 많아도 다 현대책, 현대에 나온 책들만 읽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나는 대중을 위한 게 아닌 진짜 이 분야의 고전을 읽었다라고 되게 좋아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로돌포 이나스의 나는 뇌입니다. 원제는 기억이 안 나요. 영어 원제는. 근데 그 책이었는데 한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해했을까? 오 퍼센트 이해했을까? 그쵸. 어쨌든 뿌듯했습니다. 여러분도 뿌듯함. 물론 그 책들을 읽고 지혜를 얻고 진짜 막 도움이 되는 거를 얻어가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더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는 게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나 이 정도 책을 읽었고 이제 예전 그 책들을 읽기 전보다 난 성숙한 것 같다. 나 레벨업을 한 것 같다라고 내 자신이 내 자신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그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네, 좀 어렵더라도 강한 책에 도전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내가 아직 책을 잘 읽지 못한다, 책 읽는 게 아직 막 서투르다라고 하면 되게 편하고 스무스한 책부터 읽는 게 당연히 맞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그게 익숙해졌다고 하면 진짜 뭐 그 분야에 어, 그 한 자리 크게 자리하고 있는 오래된 그런 고전을 읽어보는 게 본인의 자부심과 실질적인 지혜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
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, 어렸을 때는 아니지, 대학교 때 들은 얘기가 뭐 자기계발서를 읽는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. 진짜 완전 고전을 읽는 사람은 두려워해야 된다. 뭐 이런 얘기를 길 가다가 <laughs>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음, 그쵸. 왜냐면 현대 베스트셀러나 현대에 딱 반짝하는 책들은 누구나 읽으니까. 근데 고전이라는 건 쭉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자리를 지켜왔다는 건 그 시대의 유행 그 이상의 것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더 본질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겠죠, 아무래도. 음, 그렇습니다. 이러, 좀 이렇게 고르는 것 같아요, 저는. 음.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 어떻게 고르는지 고르나요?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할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잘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은 안녕.